호명하신, 호명받은 분들은 단상으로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칠이칠 카퍼레이드 집행위원장 김장석, 네, 존칭은 호명, 아니, 생략하겠습니다. 칠이칠 평화선언 집행위원장 임남희, 오일팔 기념위원장 차명숙, 안병하 인권학교 대표 안호재, 김사복 기념사업회 김승필, 중도 유적지킴본부 대표 정철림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저는 칠이칠 평화 한반도 평화선언 평화 카퍼레이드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장석입니다. 오늘 여기에는 저 전국에서 안동에서도 올라오시고 광주, 어, 또, 어, 충청도 전국 방방곡곡에서 우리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 우리가 지금까지 칠십 년 동안 정전을 이렇게 정전, 어, 평화협정을 맺지를 못하고 전쟁 상태를 이렇게 지속하고 있는데, 어, 그리고 그간의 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는, 어, 정부가 주도해서 모든 것을 정쟁의 도구로 이렇게 이용을 해왔는데, 마침내 오늘 우리 칠십 년을 맞이해서 주권자가 당당하게 한반도 평화에, 어, 선언을 하는, 어, 그런 주권자 선언을 오늘 발표하게 됐습니다. 어, 우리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어, 지금부터, 어, 낭독이 있겠습니다. 한반도 평화협정 우리가 한다. 종전선언 평화협정 체결하라. 칠이칠 평화 주권자 선언. 칠이칠은 정전협정이 체결된 지 칠십 년이 되는 오늘 한반도 평화는 신냉전 대결구도 속에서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메카시 감기가 몰아치며 최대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이에 뜻있는 시민은 스스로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주권국가의 자주민의 면모를 과시함과 동시에 한반도 평화협정 체결을 위한 시민의 단호한 의지를 대내에 표명하고 이를 선언한다.
해방의 공간에서 해방의 공간에서 힘의 논리를 앞세운 강권주의 정복자들의 패권 전쟁으로 한반도의 분단이 강제되고 우리 민족은 침략주의 희생양이 되어 동족 산잔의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치르며 씻을 수 없는 상흔을 남겼다. 오늘에 이르러 나라의 주권은 심각하게 침해당한 채 영구 분단을 획책하는 호종강들의 준동으로 한반도에 또다시 전운이 감돌고 국민의 목숨이 경각의 처지에 놓이게 된 현실에서 주인된 도리로서 비분강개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듯 분명한 것은 해방 이후 우리가 숱한 이룩한 숱한 성과 전진에도 불구하고 외세의 부당한 간섭을 배제하고 외세에 의한 강요된 분단을 극복하지 않고서는 우리 민족의 새로운 백년을 맞이할 수 없다는 절박한 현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민족의 운명이 타자의 시체에 머물러 있는 서글픈 현실에서 민족의 양심으로 살려는 사람 앞에 갈라진 민족과 둘로 나누어진 조국을 다시 하나로 통일하는 이상의 명제는 없고 이를 실현시키기 위한 안팎의 조건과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이상의 시대적 과제는 없을 것이라는 일체의 변명의 여지도 있을 수 없음을 재확인한다.
이어 자주통일, 이어 자주평화 민족 대결의 민족통일 정신을 향한 이루 공연의 끝뜻을 밝히며 남북평화 번영을 위한 자주 통일 국가의 완성을 위한 총결의로서 평화대장에 나서고자 한다. 이는 안전한 대동사회에 이르 헌신의 길이 완성되는 평화 사상으로서 동학혁명의 완성을 의미하며 민중의 자신의 삶에 대한 최종적인 자기 결정권을 확보하는 민주주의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또한 반만년 역사의 권위에 기대어 찬연한 역사의 전기를 마련하고 백의 민족의 기상으로 온결의 힘과 지혜를 모아 새로운 천년을 온전한 자주의 시대, 민족 자존의 권리를 영원히 누리는 새 역사를 열어나가고자 합니다. 사물의 추이는 본래 평등을 무너뜨리는 경향이 있으나 모든 생명체의 유기체는 본질적으로 스스로의 존재와 발전의 균형에 깨어지면 자동적으로 균형 회복을 위한 노력이 자생하게, 자생되게 된다. 이와 같이 인간이라는 존재 내에 이미 모든 천지의 조화가 구비되어 있다.
어, 같이, 어, 이거 같이 복창해 주시죠.
이에 한반도 평화와 인류의 공존 공영을 바라는 세계인과 각계의 시민 칠백이십칠 인은 다음과 같이 결의하고 이를 선언한다. 하나, 한반도 평화는 주권자인 민이 주체가 되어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의 평화통일 삼 대 원칙을 재확인함과 동시에 남북 간 합의된 사항에 대해 결연한 의지로서 이를 실현해 나간다. 하나, 한반도 평화는 주권자인 민이 중심이 되어 한반도에서 칠십 년 전쟁 상태를 종식하고 평화협정 체결을 통한 남북 평화공존의 새 시대를 줄기차게 열어나간다. 하나, 한반도 평화는 주권자인 민이 주체가 되어 자주 독립국의 주권을 고수하고 나라의 백년대운의 엄숙한 명령으로 인류 병등의 대의에 이바지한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칠이칠 한반도 평화시민회의 칠백이십칠 인 선언. 감사합니다.